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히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오늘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에베소서는 전체가 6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1장부터 3장까지가 전반부고요. 4장부터 6장까지가 후반부로 이렇게 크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1장부터 3장까지는 쉽게 말하면 구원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되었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놀라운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다 하는 내용들이 1장부터 3장까지 내용입니다. 그러면 4장부터 6장까지는 뭐냐면 구원받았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았냐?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느냐? 그러면 구원받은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야기해 줄게 하는 게 4장부터 6장까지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철학을 공부한 사람이라서 그런지 아주 논리 정연합니다. 구원 얘기를 먼저 하고 그 뒤에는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설명하는 것으로 후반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말은 뭐야? 앞에 내용을 받고 이어서 하는 얘기죠. 그렇죠? 이래 이래 해가지고 저렇게 저랬어. 그러므로. 그러면 앞 얘기를 정리하면서 그 뒷얘기를 풀어나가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4장 1절은 그러므로로 시작합니다. 구원받았으므로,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므로, 그러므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야기해 줄게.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 4장 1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이거죠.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더 복되게 얘기하면 너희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영광스러운 부르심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런 의식을 갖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첫 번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초대받지 못한 손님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옛날 영화인데 초대받지 못한 손님. 저는 못 봤습니다. <laughs> 제목도 알고 주인공이 누군지도 아는데 저도 옛날 영화라 미처 못 봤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면서 혹시 초대받지 않았는데 무턱대고 갔다가 좀 어려움 겪은 적 혹시 있으세요? 초대받지 않았는데 그냥 가면 되겠지 그러다가 난감했던 적. 제가 20여 년 전에 미국 처음 왔을 때, 미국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냥 가족이나 마찬가지인 한 가정의 가족 행사에 초대를 받았어요. 저희 부부가. 근데 저희 부부가 가면서 아유, 막내딸을 데리고 같이 가면 좋겠다 그래서 초등학교 3학년 아이를 데리고 갔어요. 초대는 우리 부부를 했는데 한국식으로 생각한 거야. 애 하나 데리고 간다고 뭐 문제가 되나. 아, 갔더니요. 초대받은 사람 숫자로만 의자가 딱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가 앉을 의자도 없고 먹을 음식도 없는 거예요. 아, 가족 같은 사람인데 그때 순간 내가 한국식으로 생각했구나. 내가 큰 결례를 했구나 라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어제 시카고에서 저희 조카딸이 결혼을 했는데요. 초대장이 오잖아요. 그러면 답을 해야 되죠. 첫째, 결혼식에 올 겁니까? Yes, no 해야 되잖아. 두 번째, 음식 메뉴가 있어. 어느 음식 먹을 겁니까? <laughs> 표시를 해야 돼. 근데 더 재밌는 것은 마지막에 드레스 코드가 써져 있어요. 이 결혼식에 참여할 때는 여자는 이런 식, 남자는 이런 식의 복장을 꼭 하고서 참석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 세 가지가 써져서 그걸 표시해서 보내야 되더라고요. 부르지 않았는데 그 초대한 데서 요구하는 내용이 있는데 갖추지 않고 무턱대고 가면 난감하죠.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성도들은 이미 하나님의 초대를 받은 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이 부르셨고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이 부르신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럼 교회는 뭔 줄 아세요? 교회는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이 모인 그 모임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교회 아닙니다. 이 건물은 교회당, 예배당입니다. 교회는 사람이죠. 그래서 교회의 정의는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불러내신, 부르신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전부 다 뭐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부르셨기 때문에 이곳에 모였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요, 자원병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먼저 손들고 나 한번 예수 믿어볼랍니다. 예? 나 한번 교회 다녀볼랍니다. 신앙은 내가 먼저 손들고 하나님께 나 예수 믿겠습니다 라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찾아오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부르신 사건입니다. 이 구원은 내가 손들고 나오는 것 같지만 아니요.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고, 하나님이 먼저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내 마음의 문을 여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내가 하나님 믿고 싶어요라는 얘기를 하지 않고는 못 배기도록 하나님께서 강권적인 역사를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요, 누가 불렀느냐, 누가 너무 중요합니다. 예? 누가 불렀냐가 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40살 때 처음으로 미국에 청빙 받았을 때, 그 장로님이 저한테 교회 올 수 있겠냐고 이제 전화한 장로님이, 무슨 얘기만 하면 내가 데려온 목사, 내가 부른 목사 이러는 거예요. 근데 한두 번은 듣겠는데 그 말의 뉘앙스가 마치 내가 데리고 있는 뭐 이런 느낌이 자꾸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루는 정색을 했어요. 장로님, 우리 말은 똑바로 합시다. 저는 장로님이 불러서 온 사람도 아니고 장로님이 데리고 있는 목사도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이 부르셔서 왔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여기 왔습니다.
내가 부르고 내가 데리고 있는 목사란 말 이제 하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그분이 당황하면서 그때부터 다시는 그 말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여러분, 누가 불렀는지 너무 중요합니다. 옛날에 입석버스 한국에서 기억나세요? 입석버스. 버스인데 의자가 디귿자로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가운데는 의자가 하나도 없어요. 요새 젊은 애들은 그런 버스가 있다는 것도 모를 거예요. 그 버스 탈 때 조심해야 됩니다. 맨 뒤에 가운데에 앉아 있는데 손님이 별로 없어. 그러면 운전하다가 급브레이크를 잡으면요, 맨 뒤에 가운데 앉아있던 애가 튕겨서 다다다다다 해서 운전수 앞에 이렇게 쇠봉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돼 있잖아. 거기까지 달려나갑니다. 그런 경험 있으세요? 급브레이크를 잡으면 <laughs> 뒤에 있다가 튕겨서. 근데 거기까지 갔는데 돌아와서 내 의자에 앉으려니까 너무 무안해. 그래서 마치 무슨 일이 있어서 거기 온 것처럼 크게 얘기를 하죠. 운전하시는 아저씨에게. 아저씨 저 부르셨어요? 그러죠. 그 아저씨가 내가 널 왜 불러 임마 그랬더니 쓱 와서 옆에 있는 친구한테 척 치면서 안 불렀대야 그러는 거예요. 누가 불렀는지 너무 중요합니다. 한국에서 대통령 선거가 끝나잖아요. 대통령 만드는데 열심히 냈던 사람들이 다 뭐 기다리는 줄 알아요? 대통령 전화 기다립니다. 장관 자리 혹시 하나 안 줄까? 요번에 국회의원 선거하는데 나 후보 자리 하나 안 줄까? 청와대에서 일하라고 부르지 않을까? 이 세상을 살면서도요, 누가 나를 불렀느냐가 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아주 옛날에 봤던 신문 만화인데 그게 사실인가 궁금해서 제가 인터넷에서 찾았어요. 그 만화 내용은 고바우라는 만화인데 아세요? 신문에 4칸짜리 만화인데 그 고바우의 내용이 뭐냐면 이렇게 똥지개를 지고 가는 아저씨가 있는데 사람들이 다 90도 인사를 해요. 그러니까 저 사람한테 왜 90도 인사를 하냐 했더니 그러니까 청와대 전신이 경무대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 경무대 똥 푸는 사람이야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똥지개를 지고 가는데 사람들이 90도 인사를 해. 저 사람한테 왜 90도 인사를 하느냐. 우리식으로 하면 청와대 화장실 청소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가 나를 불렀고 누구에게 소속되어서 일하느냐. 이거를 대단하게 사람들은 중요하게 하고 자부심을 갖습니다. 성경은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살면서도 누가 불렀는지 중요하게 여기지, 너희들이 살면서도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되게 중요하게 여기지, 똑바로 하라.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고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 소속된 자들이다. 그래서 성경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는 인생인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마음에 새길 필요가 있다. 그런 의식을 갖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다라고 하는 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받은 자에 합당한 삶을 살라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주 안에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하나님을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지, 이 부르심 받은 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야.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야. 여기서 합당하다는 말은 어울린다, 조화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너를 부르셨으면 그 부르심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야 돼. 하나님이 너를 부르셨으면 그 부르심에 조화로운 삶을 살아야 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옷 입을 때 중요하게 여기죠. 그렇죠? 양복, 넥타이, 그렇죠? 구두, 양말, 손수건도 중요하게 여기죠. 그래서 요새는 손수건을 안 가지고 다니지만 손수건을 들어서 탁 땀을 닦을 때 이 손수건이 옷 전체의 색깔과 매치가 돼야 되죠. 그런 거 잘 모르시나요? 그래서 실제로는 손수건, 넥타이, 와이셔츠, 양복, 양말, 구두까지 딱 매치가 돼야 정말 옷을 격식 있게 입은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것이 어울려야 멋있고 아름답다라고 얘기하죠. 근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1장부터 3장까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를 얘기한 다음에 4장부터는 뭘 얘기하냐면 구원받았느냐? 구원이라는 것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느냐? 그러면 이제부터 너희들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할 때, 무엇을 결정할 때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이게 구원받은 자의 삶에 합당한 내용입니까? 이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의 삶의 내용과 잘 조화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신앙이 뭐냐라고, 믿음 생활이 뭐냐라고 질문을 한다면 이렇게 정의 내릴 수 있어요. 믿음 생활은 하나님께 나를 맞추는 싸움이다.
나는 죄에 찌들어 있어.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에 어울리지 않아. 그런 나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나를 용납하셨어. 이제 구원받은 백성은 그 하나님께 나를 맞추는 거예요. 안 맞아. 그러면 내려놓는 거예요. 안 맞아. 그럼 포기하는 거예요. 안 맞는데 내가 내려놓고 싶지 않아. 그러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걸 못 놓고 있네요. 이거를 포기하지 못하고 있네요. 내가 자꾸 연연하고 있네요. 하나님, 이런 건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 밀어낼 수 있는 단호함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기도 생활도 우리는 자꾸 기도는 뭐냐 그러면 원하는 게 있는데 필요한 게 있는데 그걸 하나님께 막 떼를 써가지고 하나님께 받아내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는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께 나를 맞추는 시간인 거예요. 하나님께 나를 조율하는 시간인 거예요. 근데 놓지 못하는 부분, 포기하지 못하는 부분, 그냥 악착같이 붙들고 있는 부분이 있을 때 우리가 철야기도도 하고 금식기도도 하고 작정기도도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과 맞추려고 그러는데 내 죄악된 본성이 그거를 자꾸 거스르고 있어. 그럴 때 나를 쳐복종시키는 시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시간의 핵심은 떼써서 무엇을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느 곳에 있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헤아리고 분별하고 물어보는 시간. 그리고 그것에 순종하고 나를 맞춰 나가는 싸움이 실제로는 기도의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왜 기도를 많이 하고 열심히 하는데 저렇게 사람이 드세지, 이런 사람들 보셨죠? 기도 정말 많이 하는데 사람이 너무 드세. 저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 사람이 기도의 대부분은 주시옵소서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를 점검하거나 돌아보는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뜨겁게 오래 하는 것이 아니라 떼쓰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기도에 초점이 맞춰 있기 때문에 기도를 오래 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자기 다 욕심 채우는 일에 시간을 다 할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저렇게 많이 하는데 사람이 저렇게 문제가 많을까? 저렇게 기도를 많이 하는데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무례할까? 어떻게 문제만 생기면 항상 저 사람이 앞장설까? 그 기도 생활은 제대로 된 기도 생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도의 많은 부분은 실제로는 하나님 앞에 나를 비춰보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묻고 확인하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에 대하여 나를 내려놓고 순종하며 한 발짝 한 발짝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실제로는 기도 생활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부르심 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아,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부르셨구나. 근데 부르심 받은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부르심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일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그리고 항상 거기에 마음을 두셔야 됩니다. 근데 오늘 바울이 참 의미심장하게 이것을 권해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잖아요. 근데 바울이 이것을 어떤 식으로 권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내가 예수님 때문에 감옥에 있어. 예수님 때문에 감옥에 있는 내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게, 구원받은 여러분에게 특별하게 할 얘기가 있는데 부르심에 어울리는 삶을 사는데 항상 마음을 둬야 돼. 이게 느낌이 좀 다르죠. 이 말은 이런 뜻이 아닙니다. 자식이 엄청나게 속을 썩여. 그럴 때 엄마들이 하는 신사타령이 있잖아요. 내가 이 꼴 보려고 저 녀석을 낳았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이 꼴 보려고 쟤를 데리고 미국에 와서 이 고생을 했나, 뭐 이런 신세타령이잖아요. 근데 바울은 자기가 감옥에 있다는 것이 억울하거나 속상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옥에 갇힌 것도 실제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내용 중에 하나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게 부탁합니다. 내가 감옥에 있는 내가 부탁합니다. 가로 열고 이 부탁은 그냥 부탁이 아니라 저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려고 살아가는 삶의 내용 중에 여기까지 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바울은 내 인생을 내 맘대로 내 주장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와 있습니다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신앙 속의 큰 병 중에 하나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유일한 궁금증이 뭐냐? 이거 하면 뭐 주실 건데요? 이게 관심이야. 그리고 성도들끼리 무슨 간증한다 그러면 내가 이거 해가지고 하나님께 뭐 받았어. 이게 주로 간증의 내용인 거예요. 근데 성도 여러분, 참된 우리의 간증과 자랑은 뭐냐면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손해가 되고 아무리 억울해도 부르심에 합당하지 않는 것은 하지 않았어. 타협하지 않았어. 거기에 무너지지 않았어. 난 손해가 돼도 억울한 일을 당해도 힘들어도 그렇게 살지는 않아. 이게 우리의 자랑이 되는 거예요.
적당히 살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것도 생기고 저것도 생기고 자꾸 우리는 이런 게 자랑인데, 믿음의 자랑은 뭐냐면 이제는 믿음의 사람으로 들어왔기에 어느 때는 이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 손해가 될 때도 있고 억울할 때도 있고 너무 힘들 때도 있지만, 그러나 이 믿음의 길을 나는 타협하지 않고 오늘도 우직하게 또박또박 걷고 있어. 실제는 이게 자랑인 거예요. 속으로 아멘하고 계신 거죠. 예? 그러니까 오늘날 한국 교회가 덩치는 큰데 왜 교회가 이렇게 힘이 없는가? 다 이 자랑이 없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믿음의 길을 치우치지 않고 걸을 거야. 나는 그게 너무 중요해. 이 싸움은 없고 예수 믿고 뭐 생겼어? 기도해서 뭐가 좋아졌어? 이 얘기만 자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세상적 관점에서 보면 실패한 것 같은 부르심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했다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근데 듣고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그러면서 한 번에 3,000명이 돌아옵니다. 우린 이런 것만 좋아해요. 설교 한 명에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왔대. 근데 사도행전에 보면요, 스데반이 설교를 하는데 똑같이 나와요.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가 설교할 때도 듣고 마음에 찔려. 스데반이 설교할 때도 듣고 마음에 찔려. 근데 베드로가 할 때 들을 때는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그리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스데반이 설교할 때는 마음에 찔려서 이를 갈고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던져서 스데반을 쳐 죽입니다. 신학자들은 베드로 설교와 스데반 설교를 신학적으로 볼 때 어떤 설교가 훨씬 더 수준이 높으냐라고 물으면 스데반 설교가 훨씬 수준이 높은 설교라고 봐요. 그러면 스데반의 설교는 틀린 것이고 스데반의 인생은 망한 것이냐? 아니에요. 성경은 어느 때는 놀라운 열매가 나타날 때도 있지만 어느 때는 열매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이 그 일을 감당하게 하는 싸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를 보면요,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를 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밖에 나가서 설교해. 내가 주는 말씀을 분명하게 전해. 근데 한 명도 그 설교 들으려고 안 할 거야. 그리고 네 설교 듣고 한 명도 안 돌아올 거야. 근데요, 그런데도 너는 내가 준 말씀을 타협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계속 전해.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는데 네가 설교를 열심히 하지만 아무도 안 듣고 아무도 안 돌아올 거다. 근데요, 넌 계속 그 설교를 해.
세상적 관점에서 보면 이사야는 실패한 인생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내가 준 메시지를 그대로 전했느냐, 힘들고 어려워도 그 자리를 우직히 지켰느냐, 그러면 너는 충실한 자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세상의 관점에서의 아름다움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움은 다릅니다. 어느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심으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넘치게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때는 하나님께서 그것이 복될 수도 있지만 어느 때는 힘들고 어려운 믿음의 내용을 지니고 있는 것이 현재 나에게는 복이 된다고 생각해서 힘들고 어려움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시간이 눈물이고요. 그 시간이 아픔이고요. 그 시간이 좌절이죠. 근데 시간이 지나보면 아, 그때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나에게 다 약이 되는 시간이었구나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쉽게 어느 집에 뭐가 잘 됐대, 어느 집에 뭐가 안 됐대, 이거를 갖고 쉽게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때는 하나님은 잘게 하는 것으로 역사하시지만 어느 때는 그 길을 막거나 원하는 길을 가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 사람의 인생을 하나님 보시기에 훨씬 복되고 아름답게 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관점에서는, 세상적 관점에서는 초라한 모습일 수도 있고 실패한 모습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게 복이고 아름다움일 때도 너무나 많습니다. 신앙은요, 세상적 관점에서 계산을 하여 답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으란 자리에서 하나님이 있으라는 모습으로 우직히 그 자리를 지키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실제로는 복입니다. 부르심의 결과 무엇이 생겼냐, 자꾸 여기다 초점을 맞추는데 아니요, 부르심 받은 것 자체가 복이고요. 부르심에 걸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치열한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것 자체가 실제로는 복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그런 고민을 했을 리도 없고 그런 것 때문에 싸워야 될 내적 갈등과 고민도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알았기에 그런 싸움이 있고 그런 고통이 있고 그런 아픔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것 자체를 복과 영광으로 아는 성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들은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 어울리는 삶, 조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 믿음의 내용으로 생각하고 그런 믿음의 내용을 채워가는 그런 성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송 드리겠습니다.